자, 사랑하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심킹입니다. 오늘은 조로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자, 롤로노아 조로, 루피의 첫 동료이자 많은 독자분들에게 밀짚모자 일당의 사실상 부선장으로 인식되고 있죠. 그의 검법의 기술명들은 대부분 불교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백팔 범내봉 시리즈와 삼천세계, 귀참, 흑승대화선, 육도의 갈림길 등 기술 명칭 대부분이 불가 쪽의 깨달음이나 사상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워터세븐에서 조로가 아수라 일문을 사용할 때 이런 대사를 하죠. 고난이 대수랴, 기꺼이 걸어가리 수라의 길. 즉, 조로의 검술은 불가사상, 그 중에서도 수라의 길을 택하고 있다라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수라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산스크리트어에서 숨, 생명을 뜻하는 아수에서 비롯된 명칭입니다. 하지만 점차 힌두교의 주신들과 대립하는 악신의 일족으로 여겨지게 되면서 천개의 신들을 뜻하는 수라에 부정을 뜻하는 아라는 접두어가 붙어서 아수라 이렇게 만들어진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아수라는 불교 사상과 함께 중국으로 넘어왔고 불교에서는 수라의 개념을 불법을 지키는 신장들로 변화시켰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중국에서는 아를 이름 앞에 붙이는 접두사로 사용하기 때문에 수라로 들여왔으나 또 아수라로 불리기도 하였습니다. 자, 아무튼 불교 사상에서 아수라는 수라와 같은 개념입니다. 자, 이 부분이 추가로 궁금하시다면 검색을 조금 해보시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 조로의 대사를 통해서 그가 궁극적으로 걸어가고 있는 검의 길은 수라의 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 줄 정리하자면 조로가 걷는 길은 수라의 길이다 입니다. 자, 다음으로 원피스의 검사들은 특정한 성질 또는 기운 같은 것을 사용합니다. 맥가이는 전격의 성질을 보여주었고, 브룩은 냉기의 성질, 비스타는 꽃의 성질, 포사와 키네몬은 불의 성질을 보여주었죠. 원피스의 검사들은 이러한 성질들을 다스려서 자신의 힘으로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조로가 다스리는 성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귀기입니다. 처음 조로가 삼 대 기철을 손에 넣었던 그 장면을 기억하시나요? 로그타운에서 조로는 가게 주인 이폰마츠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운과 검의 저주, 그 둘 중 어느 쪽이 강할지 시험을 해본다고 합니다. 당시 조로는 운이라고 표현하였지만 이것은 운이 아닙니다. 조로의 귀기를 다스리는 힘, 그 힘이 삼 대 기철의 귀기를 제압하였기 때문에 검을 자신의 것으로 만든 것이지 결코 운 따위가 아닙니다. 실제로 조로는 귀철, 슈스이, 엠마 이런 귀기와 어울리는 검들과 인연이 많죠. 자, 여기까지 다시 정리하자면, 첫째, 조로의 수련은 수라의 길을 걷는다. 여기서 말하는 수라의 길은 뭐 어떠한 정신적인 수련의 깨달음일 수도 있고 육체적 단련일 수도 있고 두 개 모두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 조로는 귀기를 다스리는 힘을 지녔다. 각 검사들이 고유한 성질을 지녔듯이 조로는 귀기를 다스려서 그것을 자신의 힘으로 사용하는 듯 묘사되었습니다. 또한 모네를 벨 때 사용하였던 기운 또한 단순한 살기 따위가 아닌 귀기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앞서 정리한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볼게요. 조로의 기술 중에는 육도의 십이라는 기술도 있습니다. 아수라 그리고 육도, 이것은 분명히 불교 사상에서 말하는 육도 중에 수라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수라의 길을 가겠다라는 대사나 기술명에서도 알 수 있는 육도, 이러한 것들이 조로가 가고 있는 수라의 길이 육도의 수라도를 뜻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불교 사상에서 육도라는 것은 살아생전 업에 따라 가게 되는 여섯 가지 세계를 의미하는데요. 천, 인, 아수라, 축생, 아귀, 지옥 총 여섯 개로 각각 천도, 인도, 아수라도, 축생도, 아귀도, 지옥도로 불리며, 천도는 살아생전 최고의 선행을 쌓은 자들이 가는 세계로 천도에 환생함으로써 신이 됩니다. 천도 다음인 인도는 인간이 사는 세계입니다. 그리고 인도 다음인 이 수라도, 이 수라도는 전생에 선을 행하였지만 가장 적은 선을 행한 자, 다시 말해 선을 행하였지만 마음에 없는 선을 행한 자들이 가는 곳이 아수라도입니다. 이 아수라도는 전쟁이 끊이지 않는 세계로 아수라들은 하루에 세 번 전쟁에 끌려가서 필사적으로 싸워야 하는 고통에 시달리게 됩니다. 자, 마음에 없는 선을 행한 자라는 구절이 조로의 성격과도 매우 어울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쟁이 끊이지 않는 세계, 이것은 조로가 궁극적으로 수라의 길에 도달하였을 때 맞닥뜨리게 될 운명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귀기를 다스려 사용하는 조로의 입장에서는 끊이지 않는 전쟁이란 자신이 다스리는 귀기와의 끊임없는 싸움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애초에 귀기라는 것이 그리 좋은 기운도 아니죠. 조로가 수련을 하며 접하게 되는 귀기를 다스리지 못하고 오히려 그 귀기에 사로잡히거나 귀기가 폭주해버릴 수도 있으니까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라의 길을 택한 조로는 귀기와의 끝없는 전쟁을 치루어야 합니다. 자, 이쯤에서 다시 한번 생각나죠. 조로의 대사, 고난이 대수랴, 기꺼이 걸어가리 수라의 길. 자, 아무튼 수라의 길을 택한 조로는 귀기와의 끝없는 전쟁을 치루어야 되는데 그것을 해결해줄 장치가 바로 조로의 왼쪽 눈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 조로의 왼쪽 눈, 쿠라이가나에서 이 년간 수련을 거친 조로에게 일어난 변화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이 왼쪽 눈이죠. 수련 중에 입은 단순한 상처다? 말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소한 컨셉 하나하나도 의미를 부여하고 계획적으로 작품을 진행하는 오다 센세가 뜬금없이 아, 애꾸 캐릭이 멋져 보이니까 디자인을 바꿔야지? 그러고 캐릭터 디자인을 교체하였다? 그것도 메인 캐릭터 중에 하나를?
그간의 작품 진행을 보았을 때 납득하기 힘든 부분이죠. 또한 우리가 다들 기대하는 그런 장면들 있죠. 절체절명의 순간에 조로의 왼쪽 눈이 개안되면서 새로운 기술과 변화된 모습을 보는 것. 이건 독자들도 당연히 원하는 장면이고 작가라면 꼭 써먹고 싶은 연출이죠. 작가 입장에서 이런 좋은 연출거리를 그냥 썩혀두진 않을 듯합니다. 때문에 분명 조로의 눈에는 특별한 의미가 부여되어 있으며 특수한 능력이 숨겨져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까지 조로가 사용하는 기술이나 컨셉 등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왼쪽 눈의 특수한 힘은 폭주하는 이 귀기를 다스릴 힘이 아닐까요? 조로가 수련하고 있는 길, 그가 걷는 길의 궁극의 단계이자 깨달음인 수라의 길에 도달하는 순간 귀기는 폭주할 것이고 왼쪽 눈의 개안을 통해서만 이 귀기를 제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아수라의 경우 그 사전에서 인도 신화의 아수라와 불교 사상의 아수라 이렇게 둘로 나뉘어져 있는데 조로의 기술 이름들을 대부분이 불교 쪽이기 때문에 아, 이 컨셉은 불교 쪽이 맞다라고 판단되어서 인도 신화가 아닌 불교 사상의 아수라를 기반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게 귀기랑도 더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자, 아무튼 이 영상은 제가 한 이, 삼 년 전에 만들었던 그 조로, 귀기, 왼쪽 눈 개안 뭐 이런 주제로 만들었던 영상의 리메이크 버전입니다. 지금도 어, 생각의 변화가 거의 없기 때문에 거의 그대로 만들었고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